지영희 선생님께서 우리나라 최초로 서양 오산보에 국악을 채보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정말 훌륭하신 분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피아노로도 그런 국악 동요를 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모든 사람들이 국악 동요를 즐길 수 있고 부를 수 있고 그리고 다 같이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국악 동요를 하게 되면 조금 새로운 음악이 하나 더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많이 대중화가 돼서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또 만약에 외국인이 하게 되면 국악 반주로만 했을 때는 조금 이렇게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피아노를 잘 아는 외국인들은 잘 따라할 수 있고 쉽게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궁중음악, 민속음악, 무속음악에 머물렀던 국악이 오선보에 그려지고 피아노로 연주되기 시작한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는다. 우리나라에도 궁상각치우와 같은 음계가 있었지만 국악기로 합주를 하거나 서양악기로 연주되기에는 많은 난관이 있었다. 국악을 현대화하고 국악과 서양악기 사이에 높은 벽을 허물었던 선구자로 지영희를 꼽는 사람이 많다. 지영희를 통해서 국악은 피아노와 국악 오케스트라로 연주되고 오선보에 그려졌으며 교실에서 아이들의 입으로 불려지게 되었다.
국악 현대화의 선각자 지영희. 그는 우리나라 국악사의 큰 보물이다. 그의 업적은 피리, 해금의 명연주자로만 머물지 않는다. 춤, 노래, 모든 관악기 연주에 능했던 사람으로 우리나라 국악계를 이끌어가는 박범훈, 최태현, 김덕수, 김영재, 최경만, 최종실, 박정실, 김광복, 박덕근, 김무경, 홍옥미 등 훌륭한 인재들을 양성한 교육자로 입으로만 전해지던 민속음악을 채록하여 오선보에 그려내고 창작한 작곡가로 전통악기를 개량하고 우리나라 최초로 국악 오케스트라를 만들었던 선구적 인물로 현대 국악사에 큰 획을 그었던 인물이다. 지영희는 1908년 평택시 포승읍 내기리에서 지용득과 김기덕 사이 7남매의 장남으로 태어났다. 본명은 지천만이지만 고향에서는 지한식으로 불렀고 영희는 그의 아호다. 1918년 11세에는 충청도와 인천으로 오가는 대진나루가 있었던 이웃마을 만호리 원터로 이사하였다. 내기리와 만호리는 무속신앙이 발달한 마을이었고 충청도 내포지방의 소장수들과 곡물을 실은 상선, 아산만의 어선들이 자주 드나드는 곳이어서 물화가 넉넉했다. 지금도 내기리에는 무속을 섬기는 만신들이 마을 곳곳에 있고 만호리에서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당제화를 크게 지냈다. 포승읍 일대에서 지씨 일문은 무업으로 생계를 이었다. 무속음악은 춤, 노래, 악기, 고사소리에 이르기까지 모든 음악적 요소를 아우르는 민중음악이며 종합음악이다. 지씨 일문의 세습무 전통은 할머니 전석준에서 어머니 김기덕, 작은 어머니와 여동생 지옥희로 이어졌다. 지영희의 스승이었던 지용구와 음악적 스승이자 동지였던 지갑성, 경기민요 명창 지연화도 지씨 일문의 명인들이다.
그의 자제들이 모두 10남매 중에서 일곱 그 칠녀가 우리나라 지금 현재 당대의 정상급 음악인들입니다.
그것이 어느 한 사람이나 가능할 일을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이곳에 말하자면은 그걸로 성장하지 않으면 안 됐는데 그것이 집안의 전체적인 그러한 예술적인 분위기가 그것이 끊임없이 그렇게 예술가들을 키워낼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경기명창에 손꼽는 사람으로 지연아 선생이 있는데 그 지연아가 대모였었어요. 이 집안에. 그런데 그의 아버지가 지갑성 씨로 이미 경기 무학의 아주 최고의 명인이죠. 그리고 지영희 선생이 지도를 받았던 선생이 같은 지씨들은 충주 그 단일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용구 선생이 있었어요. 정상급 해금 연주가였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고도 뭐 예를 들어서 지화자라든가 이런 여러 지씨들의 이런 모든 사람들이 충주 단일본으로서 전부 친척 관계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지영희는 어려서 한문과 근대 교육을 받는 한편 가문 대대로 이어오는 무속음악을 전수받았다. 11세에 만호리로 이주한 뒤로는 경기 도당굿의 명인들로부터 다양한 기예를 익혔다. 지영희에게 처음 기예를 가르친 인물은 이석은이다. 지영희는 11살의 나이에 이석은에게 승무, 검무, 굿거리를 배웠다. 22세에는 조학년에게 호적을 배웠고 23세에는 정태신에게 양금을 배웠다. 또 24세에는 지용구에게 해금을 배우고 양경원에게는 피리를 배웠다. 그 뒤에도 김계선에게 풍류대금을, 박용현에게는 민간 풍류대금을, 최군선에게는 농악을, 오덕환에게 무용장구 12채를, 박춘채에게는 경기 서도민요를 배우는 등 배움의 열정을 끊지 못했다. 지영희의 열정은 민속과 무속을 아우르는 폭넓은 이해를 갖게 했다. 그의 뛰어난 연주 실력도 배움의 열정 없이는 이룰 수 없는 경지였다.
사실 지영희 선생님은 우리 국악뿐만 아니라 창작 분야에서도 작곡 분야에서도 1세대에 해당하시는 아주 대단한 능력을 갖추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으로 말하면 그냥 종합예술센터라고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피리도 그렇죠. 악기라는 악기는 못 다루는 악기가 없이 전체를 다 다루고 계셨고, 또 관현악까지, 지휘까지, 거기다 무용까지, 작곡까지 모든 것을 다 겸비하신 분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예술가가 다시 탄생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영희의 국악 전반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능력은 타고난 재능에 지씨일문의 무속적 전통과 끊임없는 배움의 열정이 빚어낸 결과다. 지영희는 14세부터 몇 차례 가출하였다. 가출은 경제적 어려움이 원인이었다. 지영희는 가출하여 구판에서 악사를 하며 돈을 벌었다. 벌어들인 돈은 꼬박 모아두었다가 몇 년 뒤 고향으로 금이 환향하였다. 초등학교를 마치고 집안 형편도 안정되자 지영희는 음악 수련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20, 30대 초반에 좋은 스승을 찾아 각처를 돌아다닐 수 있었던 것도 경제력이 안겨준 혜택이었다. 배움을 열정으로 갈고 닦은 기회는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다. 고향 마을에는 지금도 재미있는 일화가 전해온다. 지영희가 출중한 기회를 발휘하자 각 마을 두레패에서는 영입 쟁탈전이 벌어졌다고 한다. 그래서 지영희 집으로 와서 농산일을 대신해주기도 하고 각종 선물을 보내면서 구애를 보냈다.
예, 요것이 옛날 그 지영희 선생님의 그 생가였던 자리예요. 그 당시에 그 우리 부친 되시는 변자, 석자, 천자 아버님과 같이 그 이 지역에 옛날 두레표며 상세며 여러 가지 옛날 그 문화를 많이 홍보시킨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영희는 고향에 머물기를 거부했다. 천대받는 무속인으로 살기보다 인정받는 연주자이기를 원했다. 1937년 지영희가 서울로 올라와 한성준의 조선음악연구소에 들어간 것은 이와 같은 결단의 표현이었다.
지영희의 음악 세계는 어느 한 부분에 국한되어 있지 않다. 무속음악에서 시작하여 장르를 넘나드는 폭넓은 학습 과정은 피리, 태평소 같은 관악기, 해금, 아쟁, 거문고, 가야금 같은 현악기, 경기민요, 춤에 이르기까지 국악 전 부분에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게 만들었다.
우리 지 선생님께서는 우선 모든 대한민국의 가무악을 가장 정통적인 거에 최고의 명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타악기부터 시작하셔서 그냥 뭐 요즘에 치는 장단, 뭐 산조장구, 판소리 고법 이 정도가 아니셨어요. 그때는 고법도 없었고 고법이란 용어 자체가 없었죠. 모든 무속의 음악이라는 거는 우리 전통 공연 예술의 뿌리이자 가장 본질적인 겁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선생님께서는 한양 근방에 사셨기 때문에 경기 도당, 서울 지역에 있었던 곳에 우선 최고의 명인이셨고요. 거기에서부터 오는 게 꼭 장단의 타악에만의 문제가 아니고 소리, 기악, 모든 의식적인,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글로 확인할 수 있는 어떠한 그 역사적인 문헌들이죠. 그런 것을 그거에 남사당의 연희를 또 다 마스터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이거 제일 중요한 건 그분이 최고의 전문 의식을 가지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거 뭐 물론 뭐 일제 36년 속에서도 가장 앞서가는 일을 하셨고요.
지영희의 음악 세계에 큰 영향을 끼친 인물로 한성준과 최승희를 빼놓을 수 없다. 1937년 서울로 상경하여 한성준의 조선음악연구소에 들어간 지영희는 한성준과 최승희 무용단의 악사로 있으면서 민속음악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국악의 위기를 극복할 방법을 깨달았다. 반주악기로만 머물렀던 해금과 피리를 독주악기로 발전시키는 계기를 마련한 것도 이곳에서였다. 조선음악무용연구소의 한성준 음악무용단원으로 일본에서 음악무용 발표 공연을 하고 음반을 출입한 것. 최승희 무용단과 국내외 공연을 하며 각 지방의 민속음악과 중국음악을 접한 것도 지영희의 음악세계에 큰 영향을 끼쳤다. 성금연은 부인이면서 평생 음악적 동지였다. 해방 이후 가야금 산조에서 최고 연주자로 군림하였고 중요 무형문화재 제23호 가야금 산조 예능 보유자였던 성금연은 가야금 산조의 창작과 판소리, 가야금 병창, 아쟁, 해금, 단소에도 뛰어났던 명인 중의 명인이었다. 두 사람은 1945년 혼인하였다.
당대 최고 명인들끼리의 결합은 엄청난 음악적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였다.
굉장히 상호적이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어머니가 그 가락을 이제 15연 곡을 많이 만드신 셈이거든요. 특히 새가락 별곡 같은 거는 무속의 그 장단을 토대로 선율을 짰거든요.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선율을 이렇게 짚으라고 할 때 아버님이 박을 이렇게 짚어주세요. 그럼 어머님이 거기서 이렇게 곡을 이렇게 만드시면은 또 아버님이 그 흐름새가 좀 아닌 것 같은 게 서로 주고받으면서 음악을 짜신 것 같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엄마가 이렇게 하고 계시면 그게 좀 언짢아 뭐 아니야 이렇게 뭐 그래요 또 투덜투덜 하시면서 또 하시고, 이런 거 보면은 두 분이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서로가 그 음악적인 요소는 그 잘 통하시고 도와주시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해방이 되었다. 통일된 민족국가 건설만큼이나 우리나라 국악계는 국악계를 재건하고 대중의 지지를 얻어내는 일이 급선무였다. 해방 직후 지영희가 국악건설본부 창설에 참여하고 대한국악원 창립에 적극적이었던 것도 국악 재건의 일념 때문이었다. 지영희는 1946년 민요 60곡을 레코드 취입하였다. 서울방송국 전속 국악사로도 활동하였고 1947년에는 대한국악원에서 주최했던 국극 선화공주 공연에 12인조 악단을 조직하여 무대 전면에 세운 뒤 처음으로 지휘하였다. 1948년 음악연구소를 설립하고 1953년 대한국악원 산하에 지영희 고전음악연구소를 설립하여 기악과 고전무용을 가르친 것도 국악의 재건과 국악 현대화의 일념이었다. 지영희의 필생의 악기로 알려진 것은 해금과 피리다. 하지만 태평소나 장구에서도 특별한 재능을 발휘하였다. 지영희류 해금 연주는 무속음악의 뿌리를 두고 있다.